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일교회 한 목사님의 설교를 바탕으로요. 신앙과 정치, 또 우리 안에 있는 여러 생각들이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그런 얘기를 좀 깊이 나눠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그 예수님의 제자 중에 셀롯인 시몬이라는 인물이 있잖아요.
아, 네네, 열심당원.
맞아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좀 흥미로운 점들을 발견해 볼 텐데요. 아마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도 뭔가 새로운 생각을 던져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설교가 시작부터 흥미로운 게 이 복잡한 세상을 너무 뭐랄까 간단하게만 보려는 태도를 좀 경계하자. 이렇게 시작하시거든요.
아, 단순하게 보려는 태도요?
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리석은 사람은 그냥 들은 걸 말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가 직접 본 걸 말한다고요. 특히 요즘처럼 뭐 알고리즘이다 뭐다 해서 내 의견이 만들어지는 시대잖아요.
그렇죠. 내가 뭘 봤는지도 모르게 막 정보가 들어오니까.
맞아요. 그래서 더더욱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핵심은 그거예요. 신앙이라는 게 딱 떨어지는 어떤 비밀, 뭐 비법 이런 게 아니라 계속 우리가 알아가야 하는 신비에 가깝다는 겁니다.
신비, 시크릿이 아니라 미스테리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 그 설교의 중심 인물이라는 셀롯인 시몬 얘기 좀 더 해볼까요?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열심당원, 당시 로마에 엄청 저항했던 그 정치활동가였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목사님은 왜 이 인물을 주목하신 걸까요? 그가 가졌던 그 열심의 어떤 면을 좀 보려고 하신 건지.
바로 그 부분인데요. 그 강한 신념, 열심이 자칫하면 폐쇄성으로 흐를 수 있다는 점을 좀 경고하시는 것 같아요.
폐쇄성이요? 네. 설교에서 보면 목적을 위해서라면 뭐든 괜찮다. 이런 경직된 사고방식의 위험성을 지적하세요. 예를 들어서 뭐 레닌의 말을 인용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특정 정치 집단의 견고한 지지율 같은 걸 언급하시면서요.
아, 그런 예시들을 드셨군요.
네. 이런 폐쇄적인 태도가 결국 우리를 편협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 목사님은 이게 그 아주 단순하고 명쾌한 답을 딱 제시하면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방식 있잖아요.
네네.
그런 이단들의 방식과도 좀 유사한 면이 있다고 분석하시더라고요.
와, 그거 정말 흥미로운 지적인데요. 강한 신념이 오히려 우리를 가둘 수도 있다. 그럼 목사님은 이런 폐쇄성의 대안은 뭐라고 보시는 건가요?
그 대안으로 제시하시는 게 바로 개방성, 그리고 다양성입니다. 이게 참 놀란 건데요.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안을 보면 정말 극과 극의 사람들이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극과 극이요? 예를 들면요?
그러니까 셀롯인 시몬이나 가룟 유다처럼 당시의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급진적인 정치 변혁을 꿈꿨던 사람들, 목사님은 뭐 극좌파에 비유하시던데요. 그런 사람들과 또 세례 요한 제자 출신으로 좀 종교적이고 보수적인 성향이 강했을 법한 안드레나 요한 같은 이들. 목사님 표현으로는 극우파죠.
와, 정말 생각해보면 엄청난 조합이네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이 엄청난 다양성을 다 끌어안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바로 교회가 가져야 할 본질적인 모습이다. 이렇게 강조하시는 거죠. 사회 정의를 외치는 목소리도 필요하고 또 기도의 능력을 강조하는 목소리도 다 필요하다. 서로 보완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다양성 속의 통일. 아, 정말 중요한 메시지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신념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이 복잡한 세상하고는 그럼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할까요? 설교에서 네 가지 모델을 제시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역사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대한 방식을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해 주셨어요. 첫째는 아예 세상과 담쌓고 지내는 분리 모델, 초대교회의 일부나 에세네파처럼요.
분리 모델.
둘째는 반대로 세상을 기독교의 영향력 아래 두려고 했던 지배 모델, 중세 유럽 같은 경우죠.
아, 크리스텐덤이라고 하죠.
네. 그리고 셋째는 영적인 영역, 그러니까 교회 활동과 사회적인 책임, 개인의 시민적 책임을 좀 나누는 두 왕국 모델이에요. 목사님은 이때 그 직장에서 불의를 보고 고민하는 간호사 이야기를 예로 드시더라고요.
아, 그 예시 기억납니다. 그럼 마지막은요?
마지막 넷째가 신앙의 원리를 삶의 모든 영역, 그러니까 정치나 사회 참여까지 다 확장해서 구현하려는 변용 모델입니다.
변형 모델.
네, 이 네 가지 모델들을 쭉 보시면서 아마 듣고 계신 여러분도 나는 어떤 모델에 좀 가까울까, 혹은 어떤 모델을 지향해야 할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가지 모델 참 생각해 볼 게 많네요. 여기서 다시 그 셀롯 친 시몬 이야기로 돌아와 보면요. 그도 분명 강한 정치적 열정을 가졌는데 결국 비극적인 끝을 맞은 가룟 유다와는 다른 길을 갔단 말이죠. 그 차이가 뭘까요?
아, 그게 정말 핵심인데요. 목사님은 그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성령 체험에 있었다고 강조하세요.
성령 체험이요.
네, 사도행전 1장을 보면 시몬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다른 제자들과 함께 그 다락방에 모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고 나오거든요. 그리고 결국 성령을 받았죠.
아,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그렇죠. 그의 그 뜨거웠던 열정이 인간적인 어떤 이념이나 방법에서 벗어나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열정으로 변화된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이게 설교의 정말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진정한 변화나 세상 참여는 우리 계획이나 이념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가능하다는 거죠.
와, 결국 이 설교는 신앙이라는 게 세상을 그냥 외면하거나 혹은 어떤 특정 이념의 틀 안에 갇히는 게 아니라는 걸 분명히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그 복잡함, 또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열정들을 다 끌어안고 성령의 능력으로 균형을 찾아가면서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여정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걸 듣는 여러분도 아마 각자 삶 속에 있는 여러 열정들이 있을 텐데 이걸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하나로 모으고 방향을 잡을 수 있을까 좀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신앙이 명확한 답을 딱 주는 비밀이라기보다는 계속 탐구하고 관계 맺는 신비와 같다고 하셨잖아요.
네, 신비.
네, 요즘 세상 참 복잡하고 뭐 하나 쉽게 답을 내리기 어려운 문제들이 많은데 이 신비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어쩌면 여러분이 세상에 참여하는 방식을 좀 새롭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깊은 질문을 남겨주시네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좀 의미 있는 자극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탐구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